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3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그리고 이 한 주간이 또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할 찬송은 360장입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2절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3절 달려갈 길 다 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20절부터 39절까지 사람들 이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좀 깁니다. 여러분 한번 잠깐 제가 읽을 테니까 함께 보시죠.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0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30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뭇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분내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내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바 사람 아비알본과 바르훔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와 아랍 사람 바아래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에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동역자입니다. 동역자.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참 많은 교역자들을 붙여주셨고 또 장로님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참 먼저 강원도에서 목회할 때도 한 명이 이제 부교역자가 있었고, 부여에서도 이제 6명씩 해서 계속 돌아가면서 6년 동안 여러 사람의 목회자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신성교회 와서도 지금 함께하는 이제 교역자들이 이제 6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한 25, 6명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쭉 함께했던 교역자들이. 근데 그 중에는 참 마음이 잘 맞고 제 생각보다 앞서가는 그런 목회자가 있는가 하면 어떤 목회자는 참 부족하고 생각이 못 미치는, 또 어떤 때는 또 마음까지도 맞지 않아서 불편했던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참 지나놓고 보니까 모두가 너무나 고마웠던 분들이에요. 참 좋은 친구들이었고 좋은 동역자들입니다. 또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참 장로님들 첫 번째 단독 목회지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참 많은 장로님들 한 40여 명 정도를 이렇게 지나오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좋은 장로님들 많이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어렵게 하는 분들도 있었죠. 그런데 좋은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나 다 결국은 오늘의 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손이었고 하나님의 솜씨였다 하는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8장을 보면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 모세가 여러분 혼자서 200만 명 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재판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는 거예요. 모세는 모세대로 지쳐가고 있고 피곤해하고 있고, 그 모습을 지켜보다 못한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제 대책을 마련해서 조언을 하지요. 이렇게 하다가는 백성들도 피곤하고 모세 너도 피곤하니까 이렇게 하지 말아라. 사람들을 세워서 그 사람들이 재판하게 하라. 그래서 누굴 세우라 했습니까? 천부장 세우고 백부장 세우고 50부장 세우고 10부장 세워라. 그들이 재판하고 그들이 재판할 수 없는 문제만 너에게 가져와서 재판을 받게 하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조직력을 갖추게 한 거죠. 결국 모세는 장인의 말대로 능력 있는 지도자들을 세워서 그들이 재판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만 이제 그들이 할 수 없는 것만 모세가 하게 했죠. 이 모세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됐겠어요. 그들은 모세를 도와서 협력하는 동역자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의 동역자들 37명의 장수 이름이 등장합니다. 오늘 여러분 굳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상관도 없는 장수들의 이름이잖아요. 그런데 다윗에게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정말 목숨 같은 사람들, 너무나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다윗 왕국은 다윗 혼자 세운 것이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런 좋은 목숨까지 바치는 동역자들을 붙여주셨던 겁니다. 앞에 세 용사가 있었고 또 목숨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진영을 뚫고 가서 베들레헴 우물물을 길어온 그러한 용사들도 3명 있었고 창으로 300명을 죽인 아비새도 있었고 브나야는 또 사자를 쳐 죽인 용사로 막대기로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애굽 사람을 죽인 용사이기도 하고요. 20절 21절에 그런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이스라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이 브나야를 다윗이 또 시위 대장으로 삼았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이들 외에 또 소개된 30명의 명단이 있습니다. 그 30명의 명단을 쭉 보면 특이한 사항이 있어요. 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도 있지만 그 중에는 암몬 사람도 있고 헷 사람도 있습니다. 즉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 우리나라로 말하면 다문화 인종들이 모여서 다윗의 장수가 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눈여겨볼 부분이 마지막 절 아닙니까? 39절 말씀에 보면 헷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 했습니다. 다윗의 마음에 늘 고마우면서도 미안함을 감출 수 없고 정말 미안했던 사람 우리아. 밧세바의 남편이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마지막 이름으로 딱 등장을 해요. 여러분, 다윗은 출신 배경 가리지 않고 다 등용시킴으로 함께 동역의 길을 갔던 것입니다. 서로 다른 그러나 한 배를 탄 사람들, 그들이 바로 동역자였습니다. 함께 이스라엘을 세웠던 동역자.
예수님도 서로 성향이 다른, 너무나 다른 제자들을 부르시고 3년 동안 훈련시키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결국 세계 복음화의 깃발을 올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예요. 우리 교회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남한 팔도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 참, 뭐 인천 토박이인 분들도 계시지만 서울 분도 있고 경기도, 뭐 전라도, 강원도, 경상도, 심지어 제주도 각양 지역에서 다 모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생각도 말도 믿음도 다양할 수 있지요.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 한 분만을 모시고 한 분만을 바라보고 가는 한 배를 탄 믿음의 공동체고 또 동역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동역자로 부르신 하나님 앞에 다윗의 동역자들처럼 우리가 정말 목숨 다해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충성해서 우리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는데 우리 함께 같이 힘을 모으는 그러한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역자들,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하나님 우리 교회의 어린아이들까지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동역자들이고 공동체입니다. 주여, 우리 신성교회를 사랑하신 하나님, 주님 오실 그날까지 이 동역자의 사명 잘 감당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중보하고 세워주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하나님 그래서 정말 한 배를 탄 목적지를 향해 은혜롭고 순탄하게 항해해 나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가정과 심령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한 주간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과 성령의 동역자로 쓰임받는 복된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 한 주간도 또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